안녕하세요, 원바틀입니다. 오늘의 바틀 만월 24입니다. 만월 24는 친환경 복분자를 원료로 만든 분자 증류주이고 최근 하이볼용으로 각광받고 있는 전통주 중 하나입니다. 도수는 24도, 용량은 360ml, 가격은 인터넷 기준 만원대 초반으로 혜자스러운 가격입니다. 술을 잔에 따라보면 은은한 분홍빛이 너무 이쁘네요. 향을 맡아보면 크랜베리 주스의 향을 맡는 듯하고 달콤한 향기가 코를 진동하네요. 24도의 알코올이 느껴질 때쯤 입맛을 자극하는 복분자 향이 다가옵니다. 약간 쌉싸름한 맛이 느껴지다 이내 복분자 향이 입안에 가득 차다시피 하네요. 달큰한 맛이 느껴지는 순간 알코올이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목 넘김은 부드럽고 입안에 남는 향 중에 약간 매운맛이 느껴지는 게 특이하네요. 개인적으로 하이볼로 즐길 수 있는 전통주 중 1tier급이라 생각되는 만월 40도가 확실한 상위 느낌이라 하이볼로 드시는 분들도 neat로 드실 분들도 40도를 추천드리고 싶네요.